복잡한 영국과 그 이웃들의 역사 이야기. 영국이라고 부르면 사실 하나의 나라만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. 정식 명칭은 그레이트 브리튼 및 북아일랜드 연합왕국. 여기에는 잉글랜드, 스코틀랜드, 웨일스, 그리고 북아일랜드가 속해 있죠. 그런데 왜 이렇게 복잡하게 되었을까요? 먼저 잉글랜드는 중세부터 강력한 왕국이었고 13세기에 웨일스를 정복해 병합했습니다. 스코틀랜드는 한동안 독립왕국으로 남아 있었지만 1603년 잉글랜드 왕이 스코틀랜드 왕위도 겸하게 되면서 두 나라가 같은 왕을 섬기게 되었죠. 그리고 1707년 연합법으로 공식적으로 하나의 왕국 그레이트 브리튼이 탄생했습니다. 아일랜드는 조금 더 복잡합니다. 1801년 아일랜드가 합쳐져 영국과 아일랜드 연합왕국이 되었지만 20세기 초 독립운동이 격렬해졌습니다. 결국 1921년 아일랜드 섬의 대부분이 독립해 지금의 아일랜드 공화국이 되었고 북쪽 일부만이 영국에 남아 북아일랜드가 된 겁니다. 그래서 오늘날 영국은 하나의 국가이지만 안에는 4개의 나라가 있고 역사와 문화도 제각각입니다. 축구 경기에서 잉글랜드, 스코틀랜드, 웨일스, 북아일랜드가 각각 다른 팀으로 나오는 것도 이 때문이죠. 복잡하지만 이만큼 다양한 역사를 가진 나라도 드뭅니다. 다음에도 몰라도 그만인, 하지만 알면 자랑하고 싶어지는 지식으로 돌아올게요.